안녕하세요. 통합사회 A 시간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드디어 5단원의 마지막 중단원인 자산관리와 금융생활 단원으로 넘어갔죠. 지난 시간에는 간단하게 자산의 의미와 그 다음에 자산의 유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 중에서도 금융자산은 조금 더 우리가 자세하게 그 종류들을 봤었는데, 예금, 적금, 주식, 채권과 같은 주요 금융자산, 그리고 그 외에 펀드, 보험, 연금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러한 자산을 관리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되는지 그 부분들을 공부할 거고요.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공부했던 주요 금융자산들이 어떤 특징을 갖는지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가 자산을 공부하는 것은 자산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최근에 이제 우리 비트코인 등의 어떤 코인류가 굉장히 유행을 타고 있는데, 잘 된 사람들은 정말 잘 되지만 망한 사람들은 코인 때문에 자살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걸 뉴스에서 우리가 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사건들, 이러한 상황들을 방지하고자 자산과 관련된 기본적인 지식은 갖추자는 게 이 단원의 목표입니다. 그럼 우선 자산관리의 의미부터 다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산관리란 안정적인 경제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축과 투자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자산관리의 목적은 안정적인 경제생활입니다. 이걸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저축을 해야 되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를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 자산관리를 할 때 우리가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되는지 그 자산관리 원칙 세 가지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요, 첫 번째 들어갈 말은요, 안전성입니다. 안전성. 자, 안전성의 뜻은 위험성이 적은 정도예요. 자, 위험성이 적은 정도인데 위험성의 의미를 다시 보면 우리가 자산관리에서 위험성이라는 건 원금에서 손실을 가져올 가능성입니다. 손실을. 자, 원금이라는 건 선생님 지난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내가 예치하거나 내가 은행에 맡기거나 아니면 투자할 때 내가 낸, 내가 맡기거나 내가 투자한 순수한 내 돈을 이야기해요. 자, 예를 들어 500만 원이라는 나의 돈을 내가 은행에다가 예금으로서 맡기게 되면 500만 원 그 자체는 원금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자를 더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금은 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 돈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 원금이 손실 없이 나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정도를 우리가 안전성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 안전성이 높다라는 건 결과적으로 위험성은 낮다라는 걸 이야기하겠죠. 반대 이야기니까. 그럼 이 말은 즉슨 내가 낸 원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예요. 이해되죠? 자, 이게 안전성의 개념이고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 들어갈 건 수익성입니다. 수익성. 자, 수익성의 뜻은 원금보다 많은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정도를 이야기해요. 자, 마찬가지로 원금은 내가 가지고 있던 원래 돈이죠. 그 돈 외에 나에게 다시 얼마만큼이 돌아오는가를 따지는 게 바로 수익성입니다. 다시 예금을 예시로 들면 예금에 내가 500만 원이라는 원금을 넣었을 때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돈은 500만 원 플러스 이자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럼 그 이자가 이익이 될 거예요. 그다음 주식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이윤을 얻었을 때 그걸 다시 배당해주는 걸 우리가 이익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럼 내가 500만 원의 원금보다 받는 돈이 얼마만큼 더 큰가를 나타내는 게 바로 수익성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높다라는 건 당연히 이익이 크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까요? 자, 이 안전성과 수익성의 관계를 좀 볼 거예요. 자, 원금을 내가 그대로 다시 받을 수 있다면 걔는 안전성이 높은 거죠. 자, 근데 돈을 맡아주는 기관 입장에서 내가 이 돈을 받았다가 그대로 돌려줘야 된다면 얘에 대해서 수익을 많이 돌려줄 유인이 없겠죠. 자, 은행이 500만 원을 1년 동안 잠깐 맡아주는데 1년 뒤에 내가 다시 이 고객한테 500만 원을 줄 때 10% 이자를 준다고 해보세요. 그 은행 입장에서는 굉장히 손해를 보겠죠. 그죠? 그래서 안전하다면 수익성이 그렇게 높을 수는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 주식 같은 경우 볼게요. 주식은 은행에 있는 예적금에 비해서 굉장히 수익률이 높아요.
수익률이 높은 대신에 주식은 안전하진 않습니다. 기업이 망하는 경우에 우리가 원금을 찾아올 수가 없게 돼요. 자, 요 내용을 바탕으로 정리를 해보면 결과적으로 안전성과 수익성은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요. 즉, 안전성이 높으면 수익성이 낮고요. 안전성이 낮으면 수익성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자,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주로 반비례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원칙 보겠습니다. 마지막 원칙에 들어갈 말은요, 유동성이에요. 자, 유동성의 뜻은요, 유자는 흐를 유자예요. 그 다음 동자는 움직일 동자예요. 그럼 뭐가 흘러서 움직일 수 있는 성질을 우리가 유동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경제에서 어떤 흐름을 타고 움직일 수 있는 자산은 현금입니다. 현금. 우리가 돈이 오간다라는 거, 그 경제순환 모형에서 화폐 흐름으로 공부했었죠. 자, 그래서 유동성이라는 건 바로 현금 필요할 때 자산을 현금화할 수 있는 정도를 이야기해요. 자, 예를 들어 우리 부동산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부동산도 하나의 실물 자산이라고 이야기했죠. 내가 살고 있는 집도 하나의 부동산이 되는데 이 부동산을 현금으로 바꾸는 과정을 생각해 볼게요. 그럼 일단 내가 이사를 가야 돼요. 벌써 일이 복잡해지죠. 내가 이사를 가야 되고 그 집을 부동산에 내놔야 되고 그리고 그걸 사려는 사람이 나타나야 되고 그 사람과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되고 등등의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만 결과적으로 내 손에 현금이 쥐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부동산은 현금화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반면에 우리 체크카드 같은 거 생각해 볼까요? 직불카드. 자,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현금 자체는 아니죠. 근데 얘를 현금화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요? 주변에 있는 아무 ATM기에다가 카드를 넣고 돈을 뽑으면 바로 현금이 나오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현금화하기가 굉장히 쉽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할 때 우리가 유동성이 높다 또는 유동성이 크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가 쉽다라는 거냐면 현금화가 쉽다라는 거예요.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어떤 정도가 굉장히 쉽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산 관리를 할 때는 이 안전성과 수익성, 유동성을 모두 고려해야 한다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해됐나요? 자, 그럼 우리가 자산관리의 원칙을 바탕으로 주요 금융자산이었던 예금, 적금, 주식, 채권의 특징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금과 적금을 좀 묶어서 볼게요. 자, 예금과 적금은 기본적으로 목돈을 한 번에 예치하느냐 또는 돈을 나누어서 예치하느냐의 차이는 있지만 둘 다 은행이라는 기관에서 제공하고 있는 상품이고, 그 다음에 이자가 그렇게 높지 않고 비슷한 수준으로 가기 때문에 한꺼번에 좀 묶어서 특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특징은요, 빈칸 넣어볼게요. 예금자 보호제도입니다. 자, 이 예금자 보호제도를 통해 보호를 받기 때문에 안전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예금자 보호제도가 무엇이냐? 금융기관이 예금을 지급할 수 없는 경우에 예금보험공사에서 대신 원금과 이자를 합하여 1인당 최대 5천만 원까지 돌려줄 수 있는 제도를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요. 은행이 파산 직전이에요. 근데 나는 내가 예금한 돈이 있어요. 또는 적금한 돈이 있어요. 근데 은행이 나 파산 직전이니까 이제 돌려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 개인은 굉장히 패닉이 오겠죠. 그런 상황을 방지하고자 국가기관이 예금보험공사에서 그 돈을 지급해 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만 무한정 돈을 줄 수 있는 건 아니고 1인당 최대 5천만 원 이내에서만 돈을 다시 주는 것을 우리가 예금자 보호제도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요. 자, 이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원금을 다시 가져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야기한 안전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죠? 자, 근데 안전성이 높으면 반비례 관계에 있던 뭐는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수익성은 낮아질 수밖에 없다고 했죠. 수익성은 다른 금융상품에 비해 낮습니다. 이자가 뭐 1% 이 정도씩밖에 안 돼요. 자, 세 번째, 유동성은요, 다른 금융상품에 비해서 높습니다.
즉 현금화하기가 쉽다라는 걸 이야기해요. 예금 적금은 만기 자체도 1년 이내인 경우가 많고 그 중간에도 해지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 이제 예금 적금 안 할래요 라고 통장을 깰 수 있어요. 그러면 내 원금이 그대로 다시 현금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유동성이 높은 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 다른 금융상품이라고 한다면 비교 대상은 주식과 그 다음에 채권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예적금, 주식, 채권 요 세 개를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주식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주식은요, 첫 번째 특징, 배당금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시세 차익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배당금의 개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금이란 주식회사가 수익을 내면 소유한 주식에 비례하여 투자자들에게 나누어 주는 돈을 이야기해요. 자, 예를 들어 회사가 올해 100만 원에 수익을 냈어요. 이윤을 냈어요. 자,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회사의 주식이 만약에 1%야. 그러면 이 100만 원 중에 1%는 반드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얼마죠? 100만 원이면 10,000원이죠. 1만 원의 돈이 나에게 들어오게 되는데 그걸 우리가 배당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만약에 내가 이 회사의 주식을 10% 가지고 있으면 10만 원을 받을 거고요. 50%를 가지고 있으면 50만 원을 받겠죠. 수익이 얼마가 났냐에 따라서 나에게 들어오는 돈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건 내 원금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이 얼마만큼의 수익을 내느냐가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렇게 배당금을 얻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시세 차익이라는 거는 시간차를 두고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성장하고 있는 회사, 계속해서 성장할 것만 같은 회사를 주식을 초반에 샀어요. 근데 이 당시에는 수익이 높지 않기 때문에 주식을 살 때 그 금액이 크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주식 한 개를 사는데 100원이었다고 합시다. 주식 하나를 사는데 100원이었는데 이 회사가 한 1년 뒤에 보니까 10배가 더 성장해 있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얘는 배당금이 더 많이 나오겠네 라는 기대감을 가지게 되면서 이 주식 가격이 엄청나게 높아져요. 뭐 예를 들어 1년이 지난 뒤에 1,000원이 됐다고 합시다, 하나당. 자, 근데 내가 이 당시에 100개의 주식을 샀어요. 그럼 10,000원이겠죠.
자, 1년 뒤에는 이게 1,000원이 됐으니까 얼마가 돼요? 100개. 10만 원이 되죠. 그럼 내가 이 주식을 가지고 있다가 1년 뒤에 10만 원의 가격으로 팔면 얼마만큼의 이득을 얻게 되죠? 그죠. 9만 원의 이익을 얻게 되죠. 만 원짜리가 10만 원이 됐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얻는 걸 시세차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식이 이익을 받는 방법은 배당금을 받는 방법과 시세차익으로 다시 다른 사람에게 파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얘는 자산가치의 변동이 심해서 안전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자, 주식은 우리가 지금 비교하고 있는 예적금, 그 다음에 채권에 비해서 안전성이 가장 낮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 수익이 안 나. 올해 기업이 적자가 났어. 그럼 돈 못 받고요. 갑자기 기업이 파산해요. 돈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 게 바로 주식의 위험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대신에 안전성이 낮으니까 수익성은 그만큼 다른 거에 비해서는 높겠죠. 자, 마지막으로요. 우리 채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권은 첫 번째 특징, 약속한 이자를 지급받을 수 있고요. 시세차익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채권의 의미가 뭐였냐면 정부나 기업이 미래에 일정한 이자를 지급할 걸 약속하고 제공하는 증서라고 이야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일정한 이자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게 하나의 특징이고요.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서 이 채권의 가격이 높아지거나 떨어졌을 때 팔 수 있어요. 그 팔아서 또 하나의 이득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주식이랑 요거는 비슷한 부분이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주식보다 안정성은 높습니다. 왜냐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을 주는 거기 때문에 기업이 뭐 예를 들어 손해를 보거나 아까처럼 기업이 올해 적자가 나는 경우에 돈을 돌려받을 수 없지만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이자를 주겠다라고 이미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기업이나 정부가 어떤 수익을 내건 간에 일정한 이자는 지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만 그렇기 때문에 주식보다 수익성은 낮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자, 근데 반면에 예적금이랑 비교를 하게 되면요. 예금 적금이랑 비교하게 되면 수익성은 높아요. 자, 왜냐면 얘네도 자기네가 필요해서 돈을 사람들에게 달라고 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 얘네한테 돈을 빌려줘도 되나? 라고 할 만한 유인책을 주어야 돼요. 자, 그 유인책이 이 예적금보다 조금 더 높은 이자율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죠? 근데 안전성은요, 예적금보다는 낮을 수 있어요. 수익이 안 나도 또 적자를 봐도 일정한 이자를 지급해 주어야 하는 것은 맞지만, 만약에 기업이 망했다, 기업이 파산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일정한 이자를 지급하는 것이 불가능해지겠죠. 정부라면 조금 괜찮겠지만 그냥 일반 기업 같은 경우에. 자, 근데 아까 말한 예적금 같은 경우에는 은행이 망하더라도 국가기관이었던 예금보험공사에서 돈을 대신 줬어요. 근데 얘는 그런 제도가 없기 때문에 예적금보다는 안전성이 낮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해됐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개의 주요 금융자산을 특징을 가지고 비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자산 관리를 할 때 고려해야 되는 원칙 세 가지를 공부했고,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주요 금융자산 네 가지의 특징을 함께 보았습니다. 예적금을 묶어서 보긴 했지만, 자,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합리적인 자산 관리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서 제시하고 있는 아주 원론적인 내용만 언급을 할게요. 선생님도 잘 몰라요. 첫 번째 들어갈 말은요, 분산 투자입니다. 말 그대로 나누어서 투자하라는 이야기예요. 정의를 보면 안정성과 수익성이 균형을 이루도록 몇 개 자산에 분산하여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입니다. 자, 안정성은요, 안전성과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했던 게 예적금이 있고, 그 다음에 주식이 있고 채권이 있는데, 자, 내가 너무 안정성만 추구하게 돼서 예적금만 들게 된다면 나에게 들어오는 돈은 많지 않을 거예요. 수익이 거의 나지 않을 거예요. 자, 근데 나는 수익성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내 모든 돈을 주식에다 집어넣겠다 라고 하면 안전성이 낮죠, 반대로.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돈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적절히 고려해서 내 돈을 이 세 개에 나누어서 투자하라는 게 이 분산 투자의 원칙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식에 투자할 때도 하나의 종목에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좀 여러 개의 종목에다가 투자를 하는 것이 수익성을 가져가면서도 어느 정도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대표적인 어떤 명언이라고 한다, 명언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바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겁니다.
자, 계란 한 판을 30개를 한 바구니에 담게 되면 내가 얘를 떨어뜨렸을 때 다 깨지죠. 근데 계란을 몇 개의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나누어서 넣게 되면 하나의 바구니가 떨어져도 나머지 바구니에 있는 애는 살아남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분산 투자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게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나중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한 군데 몰빵하지 말고 나누어서 이렇게 투자하는 습관을 가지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가 아까 원칙 중에 세 번째로 공부했던 유동성을 고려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유동성 수준을 파악하여 자신이 돈을 써야 하는 목적이나 시기에 맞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선생님이 한 3년 뒤에 자동차를 하나 살게요. 이게 내 목표예요. 그래서 목적. 3년 뒤에 난 차를 사겠다는 목적. 그럼 그 3년 뒤에 자동차, 차 한 대를 살 수 있는 현금이 필요할 거예요. 돈이 필요할 거예요. 자, 근데 내가 갑자기 오늘부터 10년 만기에 어떤 투자 상품에 들어가서 그 중간에 해지가 불가능한 경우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내가 차를 사고자 할 때 돈이 없어서 이 차를 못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 목표에 필요한 현금을 좀 고려를 한 채로 현재 어떤 투자 상품에 투자를 해야 될지 선택해야 합니다. 자, 반면에 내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현금을 쓸 일이 크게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 경우에는 또 투자 상품에 투자를 하는 것이 오히려 목돈을 더 늘릴 수 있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목돈을 늘릴 수 있는 방안이 되는데, 현금을 쓸 일은 없는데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게 되면 괜히 쓸데없는 지출이 늘어날 수 있겠죠. 그런 경우에도 우리가 합리적인 자산 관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합리적으로 자산 관리를 할 때는 분산 투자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 유동성을 함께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해됐나요? 우리 이렇게 해서 중단원 4단원 내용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과제도 선생님이 리로스쿨에 질문으로 올려놓을 거고요. 우리 한 학기 동안 열심히 달려온 결과 벌써 4단원, 5단원 전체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3, 4, 5, 6월 4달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요. 기말고사 잘 보고 우리 즐겁게 웃는 얼굴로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